타조의 머리 뒤에는 네모가 숨어 있다.
숨어 있다?
타조의 머리 뒤에는 귀가 숨어 있다.
야, 신기하다 이거.
달걀 스물네 개의 무게와 맞먹는 거대한 알을 낳고 지구상에서 가장 큰 조류로 알려진 타조.
진짜 무서워요.
무서워.
김남원 씨 같은데요?
빠른 속력으로도 유명한 타조의 귀가 뒤통수에 있다는 제보에 스펀지 제작팀은 경기도에 위치한 한 타조 농장을 찾았습니다.
어, 제가 가도 되네요.
네.
네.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타조 농장 주인에게 타조의 귀 위치를 물어보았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타조 귀는 머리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 타조의 귀를 직접 카메라에 담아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어렵다.
떼를 지어 한가로이 놀고 있는 타조들.
진짜 귀가 없네요.
우리 밖에서 카메라로 열심히 촬영해보지만
뒤통수를 볼 수 없는데?
뒤통수에 있다던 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근접해서 촬영해보겠습니다. 근접 촬영에 앞서 타조의 공격 능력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아유, 무섭다니까.
오, 날개 폈어, 날개 폈어.
실험 타조는 이름 대장, 나이는 다섯 살.
들어가세요.
완전 무장한 스턴트맨이 타조 우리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대장은 물러남이 없더라고. 야, 진짜 웃긴다.
완전 무장, 완전 무장.
검정색이 여자야.
자, 정지.
낯설은 동물이 들어오자 주위를 빙글빙글 돌기 시작합니다.
동물은 동물이죠.
탐색전이죠? 저것도 무섭겠다.
자, 지금부터 인간과 타조의 제일 라운드 대결입니다.
아, 근데 위험, 위험.
타조가 화가 난 듯 날개를 펴고 발로 공격을 합니다. 자기 영역을 침범한 인간에게 타조는 쉬지 않고 공격을 합니다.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구석으로 가. 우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와.
자, 저분들 저희 스태프들이세요.
계속된 공격에 지친 듯 공격을 멈추고 되돌아갑니다.
완전 무장해서 다행이지.
우리 동물 피디.
야, 장난 아니야, 진짜.
근접 촬영을 위한 공격력 테스트 제이 라운드.
자, 일 라운드 일단 판정 배지요.
아이, 패격해줘.
이번엔 인간이 타조에게 다가가 봅니다.
이종 격투기입니다. 이종 격투기.
와.
반응이 없자 후퇴합니다.
나는 부리로 찍을 줄 알았더니 발로 하는구나.
다시 다가서자 타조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와. 야, 인간이 저렇게 하찮은 동물일 줄이야. 잡혔다.
자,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어, 정말 난폭해요.
근접 촬영 가능성을 알아본 공격력 테스트. 그러나 성격이 너무 난폭해 근접 촬영을 포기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평소에는 어떻게 타조에게 접근합니까?
저 주역 위해 가지고 그래서 이 장대가 좀 필요하거든요.
예.
요 장대 해가지고 요 삼각 침대 가지고 모가지를 이렇게 달려들 적에 모가지를 이렇게 밀어주면은 이제 마, 타조는 이 목이 제일 약해요.
음. 음.
목 부분이.
아.
아.
그러니까 그걸 신경 쓰셔가지고 저 타조가 공격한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이 장대를 들고 그 목을 이렇게 해서 밀으세요.
음. 음. 음.
사육사의 도움으로 카메라맨이 직접 타조의 귀 촬영을 시도합니다. 장대가 보이자 도망가기에 바쁜 타조들. 너무 빨라 쫓아갈 엄두가 안 납니다.
어머.
옆으로 옮겨왔어요.
어머.
점프한 거야, 점프.
어머, 쟤는 진짜 머리가 안 움직이네.
카메라가 위협적으로 느껴졌는지 전과는 달리 도망만 갑니다.
뭘 안 움직이잖아. 또 얼마나 빨라, 타조가.
발은 아무리 바빠도 머리는
이번엔 위장술을 이용해 봅니다. 과연 촬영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야, 고생 많으세요.
참 고생 많이 했다.
박스와 먹이를 이용해 접근해 봅니다.
야. 야.
야, 무슨 특공대.
드디어 박스 가까이 접근한 타조.
어, 안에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먹이만 먹는 관계로 타조의 얼굴 정면만 보일 뿐 타조의 뒤통수를 좀처럼 찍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타조의 귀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타조
아,
눈을 가려갖고 안정을 시킨 다음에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보다 못해 직접 나선 타조농장 주인.
어, 주인한테는 그래도 그렇게
네.
밥 주니까.
어, 잡히네.
어, 의외로 간단합니다. 사납던 타조가 잠잠해졌습니다.
야, 그동안 고생한 건 뭐야?
자, 보기 힘든 타조의 귀를 공개하겠습니다. 귀가 정말 뒤통수에 있습니다.
어머나 신기해라.
이야.
뒤에서 훤히 보이는 타조의 귀. 그렇다면 왜 타조의 귀는 뒤쪽에 있는 것일까요?
속도를 위해서.
그 이유를 따지자면 그 타조는 앞으로를 볼 수 있게끔 시력이 눈 자체가 이렇게 앞으로 방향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사막에서는 뒤에서도 덤빌 수 있잖아요. 뒤에 걸 전혀 볼 수, 앞만 보고 있는데 뒤에 맹수가 다치면 죽어버릴 수 있으니까 뒷소리를 듣기 위해서.
어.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
뒷방향으로 돼 있는 건 뒤에 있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야.
달리기도 빠르지만 귀가 뒤에 있어 다른 동물들에게 쉽게 사냥감이 되지 않나 봅니다.
어, 야, 무섭다.
벌 맞으면 진짜 엄청 아프겠다.
야성이 살아있어 사나운 동물 타조. 하지만 타조는 자기보다 키가 크면 공격을 안 한답니다.